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총을 만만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 거룩한 주일에 마음껏 주님 앞에 나가 찬송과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기억하여 주시사 그들에게 귀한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그 병상을 찾아가 주시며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창중에 붙잡아 주시며 그들의 수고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속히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세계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십삼 장 부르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사백십삼 장, 예전 찬송가는 사백칠십 장입니다. 사백십삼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중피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뢰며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쓰사 빈 눈보다도 정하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네, 네, 우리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어, 우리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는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할지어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적이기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절대 평강을 누리려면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참 위가 견딜 수 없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위 내시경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검사 결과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가 아팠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두통, 현기증, 수면장애 혹은 위장장애 혹은 심혈관 질환 등 여러, 여러 병을 안고 있는데, 여러분, 많은 경우 이 그 원인이 바로 스트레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가 이 쪼그라들고 장내 유익한 유익균이 줄어들어서 면역 체계에 크게 영향을 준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환경적인 영향도 있을 것입니다. 과중한 업무와 이 결과에 대한 혹은 중압감, 그리고 모든 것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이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불안하고 또 초조해하고 또 불면증에 시달리고 그러면서 이 마음의 평강을 잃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현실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참 이 현실을 극복하고 이 상황에 관계없는 이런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첫째로, 여러분, 평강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평강의 원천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에 평강의 주께서라고 했죠. 평강의 주께서. 여러분, 우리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십니다. 빌립보 사 장 칠 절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랬죠. 골로새서 일 장 이 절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평강의 원천이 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이제 수원지에서 물이 흘러나가듯이 여러분, 참된 평강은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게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또 부활 후 제자들에게 주신 첫 메시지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평강의 근원이신, 평강의 원천이신 주님과 연결되면 우리는 상황에 관계없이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 세상에 주는 평강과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안은 어떤 평안입니까? 이 평안은 조건적인 평안입니다. 이 평안은 일시적인 평안입니다. 일이 잘 풀리고 상황이 좋을 때만 주어지는 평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절대적인 평안, 전천후 평강입니다. 이 평안은 상, 상황이 좋거나 좋, 좋지 않거나 관계없이, 결과가 좋거나 좋지 않거나에 관계없이 주시는 평안인데, 평강의 원천이신 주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런 절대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평강의 원천이신 예수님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때 평강의 원천이신 예수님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평강의 하나님과 하나님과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죄를 짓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그 절대 평강을 잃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고 했죠. 여러분, 죄를 지은 인간의 마음에는 참 평강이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악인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다 그랬고, 이사야 오십칠 장 이십일 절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평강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깨어진 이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절대 평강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평강은 절대 평강입니다. 이 평강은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을까요? 왜 하나님이 주신 절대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단의 공격 때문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평강을 빼앗아가려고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와 분노를 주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평안을 빼앗아가려고 갖은 모략을 다 꾸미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갑자기 사고를 당하고 재난이 닥치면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바로가 마병과 병거를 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모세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 평강을 누렸어요. 그러기에 백성들에게 말하죠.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타고 가던 로마로 가던 그 배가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광풍을 만나서 이제 모두 죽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사시나무 떨듯이 두려워 떨었지만 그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절대 평강을 누렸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말합니다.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모세와 사도 바울은 이런 엄청난 재난 가운데서도 절대 평강을 누렸습니다. 그것은 평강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절대 평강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이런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둘째로 여러분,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를 극복하고 절대 평강을 누리려면 여러분 모든 두려움, 염려, 불안을 평강의 원천이신 하나님께 의탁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절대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사단은 그 평강을 누리지 못하도록 갖은 발악을 다하죠. 특별히 미래에 대한, 장래에 대한 이 불안감으로 우리 마음을 짓누릅니다. 이럴 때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즉각 외쳐야 됩니다. 사단아, 꺼져라. 나에게 불안감을 주고 두려움을 주고 염려하게 하는 사단아, 꺼져라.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절대 평강을 주셨다. 그 절대 평강은 어느 누구도 빼앗지 못한다. 당장 꺼져라. 여러분, 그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불안, 염려, 두려움들을 즉각 하나님께 맡기시며 기도하기 바랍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모든 염려, 불안을 다 주께 맡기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즉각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절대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평강의 원천이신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절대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왜 우리가 불안해합니까? 왜 우리가 염려하고 두려워합니까? 주님이여, 주님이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어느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흔들 수 없는 절대 평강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가 절대 평강, 평강의 원천이신 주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평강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이 우리 앞에 엄습해 올 때에 우리는 평강아, 이 두려움아 꺼져라, 사단아 꺼져라 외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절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